이 차량의 지금 매매 상사 시세는 2,900 정도에 잡혀 있어요. 2,900에서 2,950 정도로 잡혀 있는데 제가 낙찰받아드린 금액은 2,660만 원입니다. 매매 상사 시세보다 250만 원 절약을 도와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. 중고차를 시세보다 저렴하게 구해드리고 있는 중고차멘토 이희도 팀장입니다. 오늘 출고 나가는 차량은 그랜저IG 차량인데 그랜저IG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. 셀러브리티 등급의 차량인데 셀러브리티 중에서도 없어서 못 판다는 흰색 차량이에요. 근데 저는 고객님한테 의뢰받고 약 3일 만에 구해드리는 차량인데 차량 상태가 완전 A급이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긴 말 필요 없이 차량 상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이시는 이 차량 그랜저IG 3.3 셀러브리티 등급의 차량이고요. 2019년식에 63,000km 주행을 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엔진 미션 미세 누유도 없어서 성능 검사는 all A플 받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순정 19인치 휠도 기스 없이 네 짝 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이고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앞뒤 거의 한 60에서 70 정도 들어가 있어서 뭐 당분간 타이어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실내 영상입니다. 뒷좌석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죠? 카멜 시트 들어가 있는데 시트 오염이나 해짐 없고요. 앞좌석도 마찬가지로 뒷좌석과 동일한 컨디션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실내가 준신차급과 가깝게 관리가 아주 잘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옵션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셀러브리티에는 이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들어가요. 익스클루시브 스페셜보다 더 높은 사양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옵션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선 이탈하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. 현재 운행 키로수 63,500km 주행을 했습니다. 순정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. 운전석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조수석도 열선 통풍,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기어봉 쪽 옵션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, 블루링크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뒤쪽에는 2채널 블랙박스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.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이상부터는 스마트키랑 카드키가 나오는데 모두 다 보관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서울에 계신 고객님께서 전에 제가 올렸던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의 영상을 보시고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그거랑 이제 비슷한 조건의 차량을 찾아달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약 3일 만에 낙찰을 받아들인 차량이고요. 고객님께서 필수적으로 원하셨던 조건이 흰색의 카멜 시트였어요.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3일 만에 좋은 차량으로 찾아봐 드려서 고객님께서 굉장히 놀라시면서 지금 되게 만족해하고 계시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21년 6월달 기준으로 전국에 단 한 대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의 지금 매매 상사 시세는 2,900 정도에 잡혀 있어요. 2,900에서 2,950 정도로 잡혀 있는데 제가 낙찰 받아드린 금액은 2,660만 원입니다. 매매 상사 시세보다 250만 원 절약을 도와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경매 대행을 이용하시면 지금 이렇게 A급 차량, 상태가 좋은 A급 차량을 매매 상사 시세보다도 한 10에서 20% 정도는 절약을 하면서 구입하실 수가 있으니까 현재 대한민국에서 중고차 구입할 때 가장 합리적인 소비자를 위한 그런 구입 방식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현재 그랜저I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경매장에 하루 평균 한 30대 이상씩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사양이 그렇게 특별하지가 않다면 보통 1, 2주 내로 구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랜저IG 구하시는 분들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랜저IG를 찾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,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관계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